시설적인 부분 점검을 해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. 저희같이 이제 밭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겨울에는 이렇게 한시적으로 이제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긴 할 건데, 이제 봄 되면은 <clears throat> 여지없이 자기 본고장으로 가야 됩니다. 얘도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강아지를, 여기가 저희 대문이에요. 대문에서 이렇게 또 밭을 지나가지고 또 강아지 대문이 있어요. 여기다 갖다 놓고 키워보니까 여기다 개밥도 주고 잠 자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잠을 자는지 안 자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비닐하우스에 들어가서 잘 것 같기도 하고. 뭐.